십이 강 필수 육 번에 이 번 볼게요. 자, 지금 요 두 용, 두 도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자, 일단 얘는 원이죠. 그죠? 그래서 원을 그려주면 중심이 영, 아, 일, 일이고 반지름이 일이니까 x축, y축에 접하는 원이네. 그치? 이렇게 그려주고. 자, 그 다음에 요 포물선이 지금 어, x가 y에 대한 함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똑같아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랑 똑같은데 이게 x축, y축이 바뀌어진 거야. 그래서 회전시켰다고 생각을 하면 돼. 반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그러니까 원래 y, x로 생각하면 이, 일이 중심, 아니 그 꼭지점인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를 이제 회전시키면 되는 거죠. 회전. 아, 반시계 방향이 아니고 시계 방향으로 회전이 되겠네요. 이렇게 회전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똑같이 꼭지점이랑 구해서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돼? 얘가? 꼭지점의 좌표가 일, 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일, 그리고 요 정도가 이. 오케이? 얘가 일, 이, 이게 꼭지점이고, 그 다음에 y에 대한, 어, x에 대해, 그, x에 대한 y의 함수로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죠. 오케이? 자, 근데 x가 이일 때가 어떻게 돼? x가 이면은 얘가 일이어야 되니까 y가 일일 때죠. 그러니까 여기 y가 일일 때 여기 엑스 이, 요점 지나죠. 얘가 꼭지점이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오케이? 이게 x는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그러면 둘러싸인 영역은 이 부분이 되죠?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구해주면 돼? 사분원 이용하면 되죠? 얘가 사분원. 그지? 그러면 사분의 파이고 넓이가 반지름이 일이니까 요거에서 요 부분 빼면 되잖아? 그죠? 요 부분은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로 해주면 되죠. 얘가 지금 y가, 아, x가 y에 대한 함수로 돼 있으니까. 그러면 얘에서 요거 빼면 되겠죠? 오케이? 오른쪽에 있는 거에서 왼쪽 빼면 되는 거니까 얘는 x는 일. 오케이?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dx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지.